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망나니토끼입니다. 오늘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필기 2016년 2차에 나온 7번째 문제를 풀이해 드릴 건데요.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강의 표면 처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표면을 경화시키기 위한 열처리 방법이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될 단어는 경화입니다. 이 경화라는 거는 말 그대로 단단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단단하게, 단단하게. 경화, 그러니까 경화시키기 위한 열처리 방법이 아닌 것이라는 거죠. 자, 정답은 1번입니다. 풀림이란 거는 어떤 건가를 이제 말 그대로 풀어준다는 거예요. 강에 있는 스트레스나 뭐 이런 거를 풀어준다는 거죠. 방법은 강을 어느 정도 일정 시간 동안 재가열을 한 다음에 그거를 천천히 식혀서, 선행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식혀서 그 강이 단단한 강을 연성이나 인성을 이제 부여함으로써 강이 좀 더 늘어나기 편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침탄법은 침투시킨다. 탄소를 강에 침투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탄소라는 거는 강과 결합을 하게 되면은 강이 단단해지는 성질이 있는데요. 탄화시키는 방법도 어떻게 보면 침탄법의 하나라고 보셔도 되겠지만, 침탄법이라는 거를 간단하게 외우셔서 여러분들이 탄소를 강에 침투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3번 질화법. 질화법은 말 그대로 지난 이전 문제에서 저희가 탄화라는 걸 배웠죠. 탄소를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강에 결합을 시키는 거죠. 질소는, 이거는 질화는 질소예요. 반대로 이제 산소랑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서 강에 녹쓰는 거를 우리가 산화라고 그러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이 질화법은 말 그대로 질소를 반응을 시킨다는 거예요. 강이랑 반응을 시켜서 강이 더 단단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화, 단단해지게 만든다는 거죠. 고주파 경화법 4번. 이거는 글로 보면은 뭔가 대단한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는 실제로 TV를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강을 말 그대로 재가열을 해가지고 빨갛게 이제 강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그거를 물이나 또는 오일 같은 거에 급냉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급하게 이제 냉각을 시키는 거죠. 그럼으로써 더 강이 단단해지는 거를 만드는 겁니다. 주로 여러분들이 TV에서 실제로 본 모습은 대장간에서 강을 불 속에서 빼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가공을 하다가 씩 하고 집어넣는 게 보이시죠? 그게 고주파 경화법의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풀림은 말 그대로 뭔가를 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강의 단단함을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어로는 이제 어닐링이라고 하고요. 요즘에도 이제 어닐링이라는 식으로도 나오니까 풀림은 어닐링이랑 같은 말이고, 말 그대로 강을 재가열한 다음에 일정 시간 동안 재가열을 한 다음에 천천히 식힘으로써 단단한 성질을 어느 정도 죽여주고 강이 좀 더 이제 연성이나 인성이 생겨서 늘어나고 줄어들고 이런 거를 좀 더 원활하게 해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탄소를 강에 침투시킨다. 침탄법. 그래가지고 탄소는 강이랑 합쳐지면은 단단해지는 성질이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질소를 이제 강이랑 반응을 시켜서 결합시킨 다음에 성질을 얻어내는 건데, 강의 표면을 말 그대로 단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네 번째는 대장간 기억하시라 그랬죠? 말 그대로 강을 이제 가열했다가 급냉을 해감으로써 표면이 단단해지는 겁니다. 표면이 단단해져서 그거를 이제 그 경화된 성질을 얻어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제 2번, 이게 취성을 위해서 침탄법도 많이 사용한다는 거. 취성이라는 거는 이제 면도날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였고요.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망나니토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